자, 우리 옆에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각박한 세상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주께서 허락하시는 평강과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삶 가운데 어떻게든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고 그것과 거리를 두는 것을 그 무엇보다 중요한 가치로 여겼는데요. 왜냐하면 자신들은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부정한 것들과 자주 접촉을 하면 영적으로 더러워진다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죽은 시체와의 접촉을 어떻게 해서든 피하고요. 또한 특정한 질병에 걸린 사람들과의 접촉도 피했는데요. 어쩌다 그들의 옷이나 몸에 더러운 것이라도 묻게 되면 모든 의복과 그리고 그릇들을 불에 태워버릴 정도로 이것에 대한 의식이 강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런 분위기에서 예수께서는 정말 이상한 행보를 보이시는데요. 십사 절을 보니까 하필이면 레위라는 무엇을 불러다가 제자를 삼으시죠? 세리를 불러다가 제자를 삼으시고요. 자, 십오 절을 보니까 무수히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장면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이 세리는 이스라엘 안에서 매국노와 같은 존재 아닙니까? 자, 왜냐하면 이 로마는 자신들이 직접 이스라엘에게 세금을 징수하지 않고 항상 이 세리들을 고용해서 세금을 걷었는데요. 자, 이 과정에서 세리는 정직하게 걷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좀 더 걷었을 것 같아요? 예, 좀 더가 아니라요. 많이 붙여가지고 이렇게 걷어왔어요. 왜냐면 힘이 지네가 세니까 달라는 대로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거기서 이제 수입이 발생하기 때문에 거의 뭐 두 배, 세 배 이렇게 붙여가지고 세금을 거두니까 이 당시 사회 가운데 이 세리를 향한 분노와 증오가 하늘을 찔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음식점마다 이런 문구가 붙여 있었다 그래요. 세리와 개는 출입을 금한다. 그러니까 이 세리가 뭐라는 얘기예요? 예, 개 같은, 제가 차마 욕을 할 수 없는데 <laughs> 어, 이 개 같으니까 그런 너희들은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경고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필이면 이렇게, 이렇게 혐오스러운 사람들과 어울리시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좀 이상하게 느꼈나 봐요. 그래서 십육 절을 보니까 예수께 찾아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습니까? 자, 이것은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당신은 어찌하여 부정한 사람들과 어울려 스스로를 더럽힙니까? 뭐 이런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요, 당신은 성경의 가르침을 모르십니까? 성경에는 분명히 부정한 것들과 거리를 두라고 했는데 왜 그 가르침을 지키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이렇게 아둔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이런 종류의 별로 좋지 못한 이야기가 담긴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기본도 안 돼 있는 사람이 어떻게 선생 노릇을 할 수 있겠냐는 핀잔이 담겨 있는 말인 거죠. 자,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자, 이때 건강한 자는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의미하고요. 병든 자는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는 세리와 각종 흠 많은 자들을 의미하는데요. 자, 그런데 이 두 부류의 사람 중에 누가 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요? 예, 누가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크게 변할 수 있다고 합니까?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아니라 스스로를 수준 낮은 사람, 죄인으로 여기는 세리와 흠 많은 자들이 훨씬 더 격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뿐더러 훨씬 더 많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생각나는 말씀이 있는데요. 먼저 역대하 칠 장을 보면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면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면 너희의 땅을 내가 고쳐줄 거다.
너희의 땅을 내가 고쳐줄 거다. 자, 이게 하나님께서 언제 해주신 말씀인 줄 아세요? 어, 이거요. 이 솔로몬이 성전 봉헌 예배를 드린 이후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인데요. 야, 너희가 각종 진귀한 재료로 이 성전을 지어서 내가 참 기쁘다, 이런 말씀이 하나도 없고요. 너희가 나를 위해서 일천번제를 드렸으니 참 기쁘다, 이런 말씀 하나도 담겨있지 않죠? 자, 도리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바로 이 성전에서 수시로 기도하면서 스스로를 어떻게 할 때요? 낮출 때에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고 스스로를 수준 높은 자요 힘 있는 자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고 부족한 자로 여기고 낮은 자의 마음을 가질 때에 내가 너희의 기도에 응답할 것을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성전이 성전일 수 있는 이유는 그곳에 백향목이나 금덩어리 장식이 있어서가 아니고요. 그곳에 일천번제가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또한 이 교회 가운데 수준 높고 대단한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이 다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좋은 교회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교회 안에 스스로를 낮추고 죄인으로 여기는 겸손한 마음이 있어서 성전이 성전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 이 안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요? 겸손의 마음. 스스로를 무엇으로 인정하는 마음이요? 죄인으로 인정하는 마음. 짧게 보면 여러분, 오늘 이 하루 동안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처럼 살았습니다. 지난 삼 일간도 하나님 내가 죄인처럼 살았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전에 나의 모습을 볼 때 우리가 후회하는 모습을 가지면서 이제는 다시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면서 다짐하는 것이 성전의 가장 주된 기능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한 이런 점에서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자, 누가복음 십팔 장에도 비슷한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자, 한 바리새인과 세리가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요. 바리새인들이 보란 듯이 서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 그러니까 기도를 잘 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기도를 잘못하면 누구 보라고 기도한다고요? 사람 보라고 기도를 하는데 이 바리새인이 길거리 한복판에서 기도를 해요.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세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욕심이 많거나 부정직하거나 음탕하지 않을 뿐더러 세리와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세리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는 잘 아는 자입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이나 금식을 하고 모든 수입의 십분의 일을 바칩니다. 자, 그런데 모든 수입의 십분의 일을 바친다라는 이 고백이 중요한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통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했어요. 모든 이 돈의 흐름을 읽으면서 자기가 이렇게 좋은 돈을, 이렇게 막대한 돈을 버는 것은 다 순전히 누가 나에게 주, 복을 주신 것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 것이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 어려운 중에도 수입을 벌어서 이 수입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나 참 잘했죠? 뭐 이런 말이 담겨 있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에 비해서 세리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주님께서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는 뭐라고 판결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 그렇다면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어떤 경우에도 자기 자신의 의로움을 앞세우면서 내가 얼마나 수준 높은 사람이며 내가 얼마나 믿음 생활을 철저히 하고 있는 사람인지를 주목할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모자른 사람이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순순히 인정해야 되는데요. 이른바 자기 자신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는 자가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런 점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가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자, 바로 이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바로 앞에 보면요. 자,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이 장 십이 절을 보면 겉으로 볼 때 모든 면에서 부족하고 초라한 죄인들, 병자들이 예수를 제대로 만나는 장면들이 담겨져 있어요. 자, 보세요. 일 장 사십 절부터 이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게 어디까지 이어지고 있죠? 아, 이 장 십칠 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먼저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오 절을 보면 당시 기준으로 볼 때 가장 저주받은 자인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당시만 하더라도 누군가가 나병 환자로 판명이 되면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 헤쳐야 됐고요. 그리고 타인의 접근을 방지하기 위해서 누가 올 것 같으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를 질러야 됐어요. 자, 이때 부정하다라는 것은 누가 부정하다는 거죠? 자기 자신이 부정하다라고 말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비참해요? 이쁜 옷도 못 입고요. 옷을 이미 다 찢어요. 그리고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산발이 돼서 풀어 헤친 상태로 이 귀신 같은 얼굴을 하고서 누군가 다가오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누가 더럽다는 거예요? 내가 더럽다라고 외쳐야 되는 거예요. 또한 이들은 다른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 밖에서 거주를 해야 됐고요. 대다수의 경우 그곳에서 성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사고관에 의하면 나병 환자는 죽은 자 내지는 버림받, 버림받은 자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자, 그런데 일 장 사십 절을 보니까 바로 이렇게 죽은 자 내지는 버림받은 자가 우리 예수님께 어떤 태도를 보입니까? 우리 다 같이 일 장 사십 절 말씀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자, 우리는 여기서 꿇어 엎드려라고 해야 되는데요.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서 완전히 어떻게 했다는 거죠? 꿇어 엎드렸다는 거예요. 납작 엎드렸다는 거예요. 사실 이거 율법적으로 보았을 때 대단한 신뢰가 아닐 수 없어요. 자, 지금 나병 환자는 지금 예수님께서 거하시는 곳에 원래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한다면 뭐라고 소리쳐야 돼요? 부정하다, 부정하다. 나 만지지 마라. 나한테 왔다가 너도 병들 수 있고 부정해질 수 있다. 자, 그런데 납작 엎드려져서 도우심을 요청하고 있는 이 나병 환자에게 예수께서 도리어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어떻게 해주셨다고 이야기하죠? 고쳐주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그러니까 단순히 병을 고쳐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이 나병 환자를 자신의 백성으로 여겨주셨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이 사람을 가리켜서 버림받는 자로 여겼지만 이가 납작 엎드려져서 하나님께 도우심을 요청할 때에 그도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셨다. 자, 계속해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을 보면 이번에는 어떤 병에 걸린 사람이 나오죠? 예, 중풍병자. 그래서 제가 이제 어디 가서 말했더니 아우, 예수님 만나려면 좀, 좀 큰 병이 걸려야 되나 봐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야, 이리 보란 듯이 또 큰 병이 걸렸어요. 자, 한 중풍병자와 그의 친구들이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데요. 사실 당시만 하더라도 나병 못지않게 이 중풍병은 그야말로 큰 저주로 여겨졌는데요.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들은 이 중풍병자가 갑자기 쓰러지면 뭐 뇌혈관이 막혔느니 뭐 어디가 잘못되느니 이거 사진 찍어서 대부분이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그때만 하더라도 그냥 번개 맞은 듯이 누군가가 팍 쓰러져서 갑자기 일어나는데 몸에 마비가 오고 이 몸에 제대로 된 기능이 일어나지 않을 때에 이 모든 것들이 누가 내리신 저주처럼 느껴졌을까요? 하나님께서 내리신 저주처럼 느껴졌어요. 자, 그런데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도 네 명의 친구들이 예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수를 쓰는데요. 아, 극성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극성을 부리는지 중풍병자가 누운 침상채 어디로 올랐다고 하죠? 지붕으로 올리고요. 또한 그 지붕을 뚫고서 예수님께 내렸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거 율법적인 기준으로 볼 때 그다지 아름답지 않은 행동인데요. 왜냐하면 중풍병은요, 부정한 병이에요? 아니면 부정하지 않은 병이에요? 부정한 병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과 접촉하는 사람들도 부정해질 수 있으니 좀 이 중풍병자가 알아서 피해줘야 되고요. 더군다나 타인의 재산에 피해를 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타인의 이 재산에 피해를 주는 것은 이스라엘 안에서 엄청난 큰 죄, 죄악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왜 이렇게까지 열정적인 모습을 보였을까요? 자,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주님께 좀처럼 나아갈 수 없지만 우리 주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고침을 받을 것에 대한 믿음이 그들에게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십이 장 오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무례함을 보셨다고 하지 않고 예수께서 그들의 무엇을 보셨다고 하죠? 믿음을 보시고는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시게 됩니다. 자, 지금 제가 두 가지 얘기했어요. 첫 번째, 무슨 환자요? 나병 환자. 두 번째, 무슨 환자요? 중풍병자. 자, 그런데 저는 지금껏 살펴본 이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가 일종의 샘플이라고 보는데요. 자, 이들은 그야말로 저주받은 병에 걸렸으나 의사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았다, 못 알아보았다? 알아보고 그분께 나아가 도우심을 요청한 덕분에 생명을 누렸다는 것이고요. 이에 반해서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의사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내내 끝까지 우리 예수님께 삐딱한 태도를 보이다가 생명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거 뭐냐면요, 사람이 은혜가 떨어지면 어떤 태도가 나오는지 아세요? 삐딱한 태도가 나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은혜가 떨어지면 삐딱한 태도가 나온다. 누구 앞에서도요? 주님 앞에서도. 자, 그런데 주님 앞에서도 삐딱한 태도를 보이는 우리가 주님이 아니라 우리가 똑같은 사람 앞에서는 얼마나 삐딱한 태도가 보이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좌, 좌하면 나는 우하고, 모두가 우할 때 나는 좌하고, 아주 삐딱한 모습을 나올 때에 그때 스스로를 알아야 돼요. 지금 내가 은혜 가운데 있는가? 자, 그리고 바로 이 말씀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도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보다 죄인으로 여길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이것을 위해서 크게 세 가지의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잘 듣고 생각해 보세요. 자, 첫째, 나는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는가 아니면 죄인으로 여기는가? 자, 둘째, 나는 가면 갈수록 낮아지는가 아니면 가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가? 자, 세 번째, 나는 의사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세 가지가, 세 번째가 중요해요. 한 번만 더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의사 되신 예수를 만나고자 하는
의사 되신 예수를 만나고자 하는
절박한 마음이 있는가?
절박한 마음이 있는가?
자, 가만히 보면 우리의 신앙이 바리새인처럼 변하면 솔직히 말하면 교회를 열심히 나오지만 예수님이라는 존재가 별로 필요 없어질 수 있고요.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나오는 거지 교회는 예수님을 만나려고 나오는 것은 아니게 될 수 있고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열심히 예배를 드리면서도 예수가 별로 필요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경우에도 이 자리에 참석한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로 병자된 자의 마음을 가지고 누가 꼭 필요하다는 고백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설령 무엇을 뜯더라도요. 지붕을 뜯더라도 주님께 나아가서 그분의 옷자락을 만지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스스로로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고 낮아지게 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는 안 되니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자, 오늘따라 여러분들이 그 너무 제 눈에는 되게 지쳐 보이고 힘들어 보여서 제가 이제 좀 걱정이 되는데 이게 다 교역자 회의 때문이에요. 이게 다. 어제 나와가지고 그냥 팥 썰고 무 썰고 그러니까 얼마나 피곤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힘드는 얘기 하려고 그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원고에 안 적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동공이 축소되고 <laughs> 눈빛이 흔들리고 그러니까 이 피곤함이 서로 이렇게 다 전염이 되거든요. 이게 다 주 안에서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럴까봐 얘기를 드리자면 어 사실 이제 이번에 교역자 회의를 주관한 이후에 감사한 게도 야, 많은 목사님들이 되게 우리 교회와 어, 이 성도님들을 되게 크게 여겨주시더라고요. 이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전날 그 이제 그 교역자 회의 전날 한숨도 못 잤어요. 왜냐하면 교역자 회의 때 설교하라 그래가지고 제가 성격이 좀 무난해야 되는데 예민해가지고 그 예민해가지고 또 설교를 해야 되니까 또, 또 예진교회 담임 목사인데 또 설교 또 이상하게 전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잠을 한숨도 못 자고 또 새벽 예배 드리고 또 한숨도 못 자고 또 이렇게 되니까 저는 사실 부담이었는데 그 와중에 이 성도님들 우리 교회에 와서 그냥 목사님들이 얼마나 은혜롭게 보는지 일단 우리는 매일같이 우리끼리 있으니까 잘 몰랐는데 목사님들이 들어오시는데 어딘가에서 웃음소리들이 막 났대요. 희한하게. 여러분, 식당에서 파를 썰든 무를 썰든 간에 웃음 나올 게 뭐가 있어요? 그거 한다고 해서 뭐 돈 나오는 것도 아니고 목사님 일 인당 만 오천 원 <laughs> 이렇게 받고 파는 것도 아니고 아무런 돈도 받는 것도 아니고 봉사하면서 무를 썰고 파를 썰고 불고기를 제공하는데 그 와중에 웃는 모습이, 아, 이 성도님들이 참 행복하게 이렇게 목회하는 거, 아니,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 같다. 이게 느껴져서 참 좋아 보였다 그러고요. 두 번째로는 요즘에 뭐 오백 명, 육백 명, 칠백 명 있는 사람들도 봉사할 사람 있는 교회들도 봉사할 사람들이 없어서 다 대부분 밖에서 매식을 하는데 정말로 오랜만에 교회에서 대접하는 식사를 드셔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이 교회는 일꾼이 많대요. 그런데다가 제가 이제 밤을 새가지고 토끼눈을 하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참 은혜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고마워요. <laughs> 은혜 많이 받았대요. 그래서 이제 그 사회 보시는 목사님이 딱 올라오셔서 자기가 최근에 사, 오 년 동안 들었던 설교 중에 가장 크게 은혜를 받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제가 그 교육자회 끝나고 잡혀갔어요. 봉고차에 실려서. 그래가지고 거기서 차를 먹는데 차를 먹는 내내 칭찬, 칭찬, 칭찬을 들었는데요. 그 이야기 듣고 제가 음매 기사라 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음매 기사라는 마음이 조금만 들어갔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것으로 요동하지 않고요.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이거 다시는 안 하고 싶다. 왜냐면 저는 그냥 성도님들이 고생하는 게 그렇게 싫더라고요. 그냥 싫어요. 그냥 그렇게 그 그냥 벌써 어제도 그렇게 고생하고 나니까 오늘 벌써 이렇게 힘들잖아요. 이렇게 우리 생활의 리듬이 월요일날 뭐하고 화요일날 뭐하고 이거 다 정해져 있지 않아요?
저는 안 힘들어요.
아, 안 그래요? <laughs> 근데 저는 리듬이 다 정해져 있어요. 월요일날 뭐하고 화요일날 뭐하고. 근데 다 땡겨가지고 월요일날 좀 더 쉬어야 되는데 나와가지고 설교 준비하고 화요일날 땡겨가지고 또 뭐하고 이러다 보니까 생활의 리듬이 가는 것도 있고 우리 성도님들이 고생하는 것 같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 마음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다 지나오면서 하나님, 내가 그 가운데 박수받고 환호받고 좀 한다고 해서 우쭐하지 않고 제 마음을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는 말을 할 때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스스로 볼 때 내가 참 괜찮은 사람이고 수준 높은 사람인 것처럼 느껴질 때 그런 마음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내가 평상시에 지금 어떤 모임에 참석을 하고 있고 지금 내가 평상시에 어울리는 사람이 누구인지도 돌아보면서 스스로의 상태를 가늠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 외부의 어떤 모임을 이렇게 잡혀가서 만나 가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 어떤 사람은 두 사람이 모임 가운데 항상 다른 사람을 욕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 모임에 내가 껴있다고 한다면 나도 역시 내 입에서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사람 욕하는 말이 나올 것 같아요? 나도 역시 다른 사람을 욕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런데 그것이 죄인의 마음, 겸손의 마음을 보면 나는 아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 모임이 누군가를 비방하고 판단하고 교만한 모임이구나라는 것을 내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 마음을 잃어버리면 우리도 역시 그 소용돌이에 휘말려서 생명을 지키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시간이 지날수록 끝까지 겸손한 자의 마음을 가지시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생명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